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국채 수익률 상승과 연방 예산안 협상에 대한 우려가 겹치면서 기관과 투자자들의 우려는 한층 더 높아져 삼 대 지수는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이날 삼십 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다시 오 퍼센트를 상회했고 십 년물 수익률 역시 사 점 오삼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시장 전반에 부담을 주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시선은 공화당 주도의 세금 감면 예산안 협상으로 쏠려 있어 해당 법안은 세금 인하를 골자로 하나 일부 공화당 의원들이 지방세 공제 한도 확대를 요구하며 협상 타결에 난항이 예상돼 특히나 이 예산안은 미국 재정 적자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이 지금의 투자 심리를 다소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이 됐는데요. 이에 지난 한 달간 주식시장의 회복은 속도와 규모 면에서 놀라울 정도였기에 이 같은 강한 반등은 리스크가 모두 해소됐다는 신호로 읽히긴 쉽지만 현실적으로 여전히 상당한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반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이제는 어디까지 상승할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 이날은 십만 구천칠백육십칠 달러까지 치솟아 지난 일월에 기록했던 십만 구천 달러대를 경신하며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이유는 첫 번째로 미중 무역 긴장 완화와 미국의 인플레이션 둔화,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에스앤피 오백 편입, 나아가 무디스의 미국 신용 등급 하향으로 비트코인이 대체제로 급부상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비트코인의 가격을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의 누적 유입액은 지난주 사백억 달러를 돌파했고 앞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도 커 최근 미국 상원이 가상화폐 시장의 핵심 부문인 스테이블 코인, 즉 가격 변화가 없는 코인에 대한 미국 최초의 규제 프레임을 만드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이 법안이 통과되면 기관들이 광범위하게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할 전망이라 이는 비트코인 추가 랠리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비트코인의 새로운 고점은 암호화폐 강세장이 더 달릴 여지가 있다는 분명한 신호라 비트코인은 미 증시와 별개로 거침없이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반면 나스닥은 이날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해 만 팔천팔백칠십이 선까지 내려왔고 사실 무디스의 미국 국가신용등급 강등은 증시를 크게 흔들진 않았지만 미국 장기물 국채 금리는 계속 꿈틀대고 있고 이러한 현상은 기관과 투자자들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드는데요. 게다가 트럼프의 감세가 재정 적자를 확대할 것이란 예상도 커지고 있기에 다만 이러한 현상은 주식시장에 늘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미국 등급 하향은 아무런 영향 없이 사라진 것은 아니기에 국채금리는 어쨌든 소폭 올라와 있고 달러는 하락세를 보여 이런 현상은 오늘도 이어져 국채 삼십 년 수익률은 이제는 오 퍼센트를 넘어 십 년물도 사 점 오구사 퍼센트까지 치솟기도 했기에 이에 중장기적으로 미 국채 금리가 꾸준히 올라가게 된다면 증시에는 그닥 좋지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어 미 국채에 대한 해외 투자자의 보유가 지속해서 감소함에 따라 페드는 최후의 대출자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결국 통화 완화를 선택하게 돼, 즉 이러한 움직임은 달러 약세를 부추길 것이라 결국 이러한 말은 달러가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로 해석이 돼 달러 인덱스는 어제 영 점 삼사 퍼센트 떨어진 데 이어 이날도 영 점 오 퍼센트가 내려와 지금은 백선마저 무너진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앞으로 달러의 추가 하락성을 시사하는 몇 가지 추세는 미국의 재정적자 그리고 금리 프리미엄 감소, 나아가 정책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증가돼 이러한 현상은 무역전쟁 그리고 재정 악화에 기인해 셀 아메리카라는 논리가 확산하면서 앞으로의 달러 약세는 더욱더 커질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지금 시장은 관세 불확실성은 낮아졌으나 여전히 살아있는 관세 변동성과 경기 침체는 아니더라도 둔화하고 있다는 경제 그리고 과매수 상태로 진입한 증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섞여 있다 보니 이틀 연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럼에도 개인적인 생각은 경제의 지속적 강세는 이어지고 있어 지디피 나오는 이 분기 미국의 성장률을 이 점 삼 퍼센트로 추정하고 있기에 여기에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진정세도 보이고 있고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도 전년 동기보다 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 올해 전체로도 두 자릿수 성장세가 예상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시장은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이 증시 과매수 상태, 무디스 하향까지 크게 하락할 만한 요인이 많았는데도 결국 반등에 성공했고, 이러한 반등은 단순히 기술주만 오르는 게 아니라 금융과 산업재와 같은 폭넓은 업종이 동반 상승을 했기에 이건 시장의 긍정적인 기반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나스닥이 지금은 주춤한 모습을 나타내곤 있지만 사상 최고치 돌파도 가능할 것이라 다만 잠깐 최고치를 돌파했다가 조정 또는 통합 국면에 진입할 수도 있기에 지난 육 주 동안 시장이 겪은 급등을 고려하게 된다면 지금은 잠시 멈춰가는 것도 전혀 걱정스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이 퍼센트 이상 내려와 삼백삼십사 달러까지 내려왔고, 다음 달 출시되는 로보택시는 운영 대수를 몇 달 안에 천 대로 늘리고 지역도 점차 확대를 할 수 있다는 계획이 나와 머스크는 최근 인터뷰에서 로보택시와 관련해 유월 말까지 오스틴에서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어. 그러면서 지금의 상황은 운전자의 개입이 전혀 없이 주행 테스트가 이뤄지고 있다 밝혔습니다. 여기에 카타르에서 열린 경제 포럼에서 테슬라 주가 급락이 끝났다 주장해 지금의 유럽은 테슬라가 가장 약한 시장이어서 부진을 면치 못하곤 있지만 다른 모든 곳에서 판매가 강하다며 유럽을 제외하고 판매 하락세는 이미 끝났다 밝혔는데요. 이에 테슬라의 내부 정보를 원한다면 주가를 보기만 하면 된다며 최근 들어 급반등을 하고 있기에 테슬라의 업황이 좋지 않다면 주가 역시 급등하지 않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한편 구글은 최근 연례 개발자 회의를 열고 생성 ai를 대거 접목한 새로운 기능을 밝혔지만 큰 기대 없이 주가는 하락했고, 그렇지만 이날은 장중한테 백칠십삼 달러까지 치솟아 빅테크 기업 중 유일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에 구글은 새로운 검색 기능에 대해 내용을 ai가 요약해주는 ai 모드를 대폭 확대하기로 밝혔고, 기존 동영상 생성 ai 모델인 비오투에 오디오를 가미한 비오쓰리도 선보여 이러한 기능들을 모두 쓸 수 있는 구글 ai 울트라를 월 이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에 출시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은 현재 시장 자체 이미지가 ai 선두주자가 아닌 후발주자로 인식을 하고 있기에 주가의 상승폭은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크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들며, 그러한 이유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크게 폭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 엔비디아는 이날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백삼십일 달러로 내려왔고 장중한텐 백삼십칠 달러까지 올라가며 상승세를 탔지만 장막판 다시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이날 젠슨황은 인터뷰에서 미국의 수출 제한 조치로 중국 내 ai 칩 시장 점유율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었다 밝혔고, 이러한 수출 규제에 대해 실패한 정책이라고 강하게 비판해 규제로 인해 엔비디아는 중국 내 인공지능 칩 시장 점유율이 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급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를 앞으로도 좋게 보는 이유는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의 ai 기업 휴메인과 수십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공급을 계약해 새로운 파트너십을 모색하고 있고, 중국 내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상하이에 연구개발센터 설립을 추진도 하고 있기에 나아가 앞으로 십 년은 인공지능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예정이라 그 선두주자에는 항상 엔비디아가 있다 할 수 있는데요. 이어 데이터 분석업체 팔란티어는 이날 삼 점 구구 퍼센트나 하락해 단번에 백이십 달러대까지 내려왔고, 사실 팔란티어는 지난 육 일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올해 일 분기 매출 성적표를 공개했지만 실적 발표 당일 주가는 하루 만에 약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러한 말은 지나치게 높은 기업 가치 평가에 대한 기관과 투자자들이 부담감을 반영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최근 팔란티어에 대해 ai 솔루션 시장을 단순히 선도하는 수준을 넘어 그 자체로 시장을 정의하는 기업이라 밝혀 목표 주가를 기존 백이십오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로 대폭 상향 조정했고, 개인적인 생각 역시 팔란티어는 고객 맞춤형 ai 솔루션을 단기간 내 대규모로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기에 이는 단순한 툴 제공을 넘어 실제 문제 해결의 중심에 플랫폼 제공자로 자리를 잡았다는 뜻이라 매출 역시 지속적으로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기에 이런 기업이 내려왔을 때 꾸준히 모아간다는 것은 앞으로도 주식시장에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화상회의 기업 주문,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거둬 현재 시간외 거래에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고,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업체인 스노우플레이크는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 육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 의류 섬유업체 어반 역시 예상을 뛰어넘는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장외 거래에서 구 퍼센트 이상 급등 중이며, 광섬유 인터넷 연결 사업을 하는 루멘 테크놀로지는 에이티앤티가 전부 인수하기로 합의를 하면서 이날 주가는 십오 퍼센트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반면 대형 소매업체인 타겟은 실망스러운 일 분기 실적에 오 퍼센트 하락했고 고급 재킷 제조업체인 캐나다 구스는 시장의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는 무려 십구 점 육 퍼센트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